아멘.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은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. 그 한 아버지에게 아들이 두 명 있습니다. 첫째는요, 참 아버지의 말씀을 잘 따르는, 순종하는, 그래서 아버지가 그에게 맡겨진 그 일들에 대해서는 아주 완벽하게, 완벽하게 이 일을 처리하면서 충실하게, 충실하게 그 일들을, 아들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었고, 둘째 아들은 그 나면서부터 어릴 때부터 이렇게 좀 방탕기가 있어가지고 틈만 나면 아버지의 지갑을 엿봅니다. 그래서 조금씩 빼고 빼고 그러다가 그 성이 찾아와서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에게 폭탄선언을 합니다. 아버지, 뭐 나중에 주실 거 없고 지금 이 자리에서 나에게 돌아올 분깃을 이렇게 떼서 주십시오. 그냥 나가서 좀 이렇게 내가 자유롭게 살기를 원합니다. 자, 그런데 그 아버지가 그 작은 아들, 그것이 잘못된 판단이고 잘못된 요구임에도 불구하고 그 아버지는 그 말을, 그 요구를 다 수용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아들이 그 자기의 분깃을 가지고 이제 집을 나가는 그 뒷모습을 묵묵히 쳐다만 보고 있는 그 모습이요, 누가복음 15장 탕자의 비유에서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자유만을 가지고 이제는 나에게 자유다, 가진 돈도 있겠다, 이제는 내 마음대로 한번 살아보겠다 라고 그 집을 나갔던 그 아들, 그 손에 쥐어졌던 그 재물, 그 돈은 순식간에 사라지게 되고요. 이제는 혼자서 감당하기에는, 그렇죠? 혼자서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벅차고 두려운 그러한 현실의 벽 앞에 그가 부딪히게 됩니다. 이제 모든 것들을 탕진하고 이제는 그 뭔가 끼니를 생각하면서 그 먹고 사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전에 전혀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바로 그러한 일을 찾아서 그렇게 전전긍긍하는 그 모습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그러한 일까지라도 그에게 그 주어지지 않는 그러한 만만치 않은 상황을 그가 목격을 하면서 그가 아버지의 품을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. 아버지에게는 참 먹을 것도 많고 양식도 많고 정말 나를 그 자식이라고 무조건 대해주셨던 그 아버지의 품이 생각이 나더라는 얘기예요. 이것이 바로 은혜의 시작입니다. 은혜의 시작이에요. 지금 자기가 옳은 줄 알고 자기가 생각했던 그것들을 위해서 살아왔던 그 모든 것들이 정말 죄악이었고 죄악의 모습이었고 그 한 아버지 앞에 얼마나 큰 그 불효를 저질렀는지를 비로소 깨닫고 깨닫는 데서 그치지 않고 다시 무엇을 기억했습니까?
아버지의 품을 기억했다는 얘기예요. 여러분, 참 중요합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우리가 모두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 그 환난이나 고난이 피해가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오히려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세상은 더욱더 우리를 공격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목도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. 내가 하나님으로 살기 위해서 포기하고 양보하고 그 뭔가 내 자신을 죽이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나타나게 된다는 얘기예요. 고난이 있다는 얘기입니다. 고난이 있다는 얘기예요. 힘든 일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그 힘든 일, 그 안에서 내가 신음하고 울부짖고 그것 자체만이 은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. 은혜는 뭡니까? 바로 그 자리에서 정말 그 고난과 아픔을 부여잡고 그냥 거기서 몸부림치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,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그 순간 자기의 아픔, 자기의 문제, 자기의 고난을 부여잡고 무엇을 바라보는 겁니까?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. 아버지의 품을 다시 기억하는 거예요. 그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다시 돌아갈 곳이 있지, 내가 다시 돌아갈 곳이 있구나 생각하며 그 아버지의 품으로 달려가는 발걸음을 옮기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살아가는 승리하는 비결이고 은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요, 우리가 자유를 얻는다라고 하는 것, 그렇죠? 자유를 만끽하며 이 땅에 산다라고 하는 것, 그것은 아무런 제재가 없는 것을 의미하지 않아요. 내 생각대로, 내가 원하는 대로, 내가 계획한 대로 살고 가고 싶은 데 가고 그러는 것이 자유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. 하나님의 피조물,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피조물로 내가 이 땅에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, 그것은 그 우리에게 있어서 자유라고 하는 것, 참 자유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자유라는 얘기예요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이 그런 경우가 좀 있을 건데요. 어린아이가 이제 낭떠러지는 높은데 뭐 이렇게 논다고 생각해 보십시다. 집이 이제 그곳에 있어요. 자, 그런데 거기에 아무런 그 장치가 없으면은 아이가 상당히 두렵죠. 어른도 걱정이 됩니다. 혹시 이거 어떻게 하나. 그런데 거기에 보호장치가 이렇게 펜스가 있고 거기를 또 어린 아이가 너무 좁다 그러면은 거기다가 촘촘하게 또 그물망까지 씌우고 그렇게 그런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뭐 거기에다 좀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게 이렇게 이제 딱 이렇게 벽 같은 걸 이렇게 해놓으면 더 좋겠죠. 그러면은 아이는 거기가 위험한 것을 압니까 모릅니까? 몰라요. 아주 편하게 자유롭게 그 자기의 어떤 그런 놀이를 충실히 할 수 있게 됩니다.
우리가 공장에서 이렇게 너무 위험한 그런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. 우리 부집사님이 그런 일 많이 하실 텐데요. 이제 아무리 고층 높은 곳에서 그 작업한다 할지라도 밑에 안전망 있고 펜스가 있고 그러면은 그 일을 편안하게 그 작업을 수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저희처럼 하나님의 피조물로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, 이 땅에 산다라고 하는 것, 그것은 아무런 것도 없이 내 생각대로 가는 것, 그것이 자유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, 나를 지으신 하나님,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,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의 울타리 되어주시는, 그렇죠? 울타리 되어주시는 그 안에서 내가 존재할 때 가장 큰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정말 그가 아버지 품에 살 때에는, 아버지 품에 있었을 때에는 그 아버지의 품이 거추장스러운 하나의 그 제재 요소로 생각했지만은 그가 비로소 자기 자유를 찾아나갔을 때 다시금 기억나고 생각나는 것이 바로 그 아버지의 품, 그것이 얼마나 안전하고 자유를 누릴 수 있었으며 또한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었던 바로 그 축복된 자리였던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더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작은 아들이 이제 그 발걸음을 돌이켜서 아버지에게 내가 지금 가도 되겠습니까? 내가 지금 가면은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자청하는 것 내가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. 뭐 거기까지 기대도 하지 않겠습니다. 종 중에 하나로 나를 여기시더라도 내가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아버지가 그렇습니까? 그 온다는 그날 그 시간에 아버지가 집에서 기다릴 수도 없습니다. 자기 방 안에서 가만히 앉아서 기다릴 수 없어요. 그냥 신발도 신지 못하고 그 버선발에 그 맨발로 그 동굴 앞까지 나가서 기웃기웃거리시는 겁니다. 언제나 오나. 그래서 그 녀석이 척이 터덜터덜 지친 어깨를 하고 오는 그 모습을 봤을 때 먼저 달려가서 어떻게 지냈냐, 무엇 했냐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어기 담는 겁니다. 어기 담고 그 아들을 사랑하는 그 아버지의 은혜를, 그 사랑을 그냥 전달해 주는 그 모습, 그 모습이 누가복음 그 15장에 나타나는 그 탕자의 비유에서 나타나는 그 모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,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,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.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겁니다. 정말 내가 죄악, 그 이런저런 상처투성의 그 삶을 살 때 정말 내가 죄인이었습니다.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나쁜 그 죄악의 그런 길을 걷습니다. 그 자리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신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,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, 그리고 그 발걸음을 돌려서 정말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바로 그것이 구원의 역사고 구원의 은혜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
그 아버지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, 그건 다른 사랑이 아니에요. 정말 우리를 구속하고 이렇게 저렇게 그 작은 아들이 나갈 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아니, 어떻게 그걸 그냥 내보내? 아니, 아버지 정말 그 자식을 사랑하긴 하는 거야? 잘못된 길로 그렇게 그렇게 판단하고 그랬을 때 그걸 야단을 쳐서라도 주저앉게 되는 게 아버지의 사랑 아니야? 그렇지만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기다리는 사랑입니다. 기다리는 사랑이에요. 우리가 정말 우리가 한 그 일에 대해서 깨닫고 돌이키기를 원하는 그때까지 기다리는 그 사랑이라는 얘기입니다. 작은 아들이 정말 자유를 찾아 그 길을 잘못된 선택을 했을지라도 그의 고통 가운데 고난의 중심에서 다시금 아버지의 품을 생각할 수 있는 것, 기억할 수 있는 것, 그리고 그 아버지의 품을 향해서 다시금 발걸음을 옮길 때까지 기다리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저와 여러분이요, 그냥 그 고난 가운데, 아픔 가운데, 환난 가운데, 고통당한 속에서 그 상처투성이 몸을 가지고 부여안고 왜 그래, 왜 그래, 마치 첫 아들이 했던 것처럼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잘 살아왔습니까? 아버지 말에 그 내가 불순종한 적이 언제 있었습니까? 그냥 순종하고 잘 살았던 나에게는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까? 하는 그 첫 아들의 항변, 그리고 이런 몸과 마음과 이렇게 저렇게 상처가 나서 상처투성이 몸을 부여안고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이 있어? 왜 나만 이런 일을 당해? 라고 하면서 주저앉아 거기서 푸념하는 그것은 거기에 구원이 있었다는 얘기예요. 참된 구원은요, 참된 구원은 모두가 당하는 그 고난의 자리에서, 모두가 당하는 그 고통의 자리에서 머무르지 않고 그 자리에서 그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, 하나님을 찾는 것, 믿음의 주요 이렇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, 그것이 바로 구원이다, 구원의 은혜다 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나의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창조하셨다, 내가 너는 내 아들이다. 아무리 그럴지라도 그 초대에, 그 부르심에 내가 응답하는 거기까지, 거기에서 하나님과의 은혜의 관계가, 하나님과의 그 자녀의 관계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요. 우리가 같은 자리에서 같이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모두 구원의 감격 가운데 다 예수 믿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게 아니라는 얘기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이 말씀하니까 기억나는 말씀이 있습니다. 제가 가끔씩 종종 들으면서 참 은혜를 받는 그 말씀 가운데 김동호 목사님이 있어요. 얼마 전에 그분이 페이스북을 이렇게 하는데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이렇게 읽는데 자기가 이제 아주 젊은 나이에 영락교회 부목사를 사역하고 그러면서 이제 아는 청년들이 그러다 보니까 주례를 참 많이 썼다는 얘기입니다. 주례를 쓰면서 그 수많은 셀 수도 없는 지금까지 뭐 지금 한 65세 가량 거의 됐으니까요. 세우고 셀 수가 없을 정도였던 그런 거죠. 그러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했답니다. 내 자식에게 내가 주례를 선다고 하면 어떤 말을 할까? 어떤 축복의 메시지를 줄까? 짧으면 짧을수록 좋대. 어떻게 하면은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시더래요. 예수 잘 믿고 살아라. 예수 잘 믿고 살아라. 그 메시지를 주라는 얘기예요. 그래가지고 그 최근에 누가 이제 그 교인, 그 청년 중에서 그 결혼 주례를 부탁을 하는데 이제 주례를 딱 하려고 했습니다. 근데 이제 한 사람은 어쨌든 상당히 이제 그 인텔리전트 두 그 형제 자매가 이제 딱 앞에 섰는데 자꾸만 그 마음을 주례사를 하려고 하는데 순간 또 마음에 아, 이거는 내 자식한테 내 아들이 결혼할 때 줘야 되는 그런 건데 여기서 이렇게 써버리면 이게 날게 되잖아요. 그러면서 혼자 중을 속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겁니다. 그런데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신 것이 내 말은, 나의 말씀은 퍼내면 퍼낼수록에 새로운, 더 맛 좋은, 그것이 나오는 생수의 강, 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이기 때문에 네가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더 새로운, 더 새로운 큰 능력이 나타난다. 큰 감동을 주더래요. 그래가지고 그 두 사람 앞에 앉혀놓고 다 갑자기 예수 잘 믿고 살아. 그 간단한 얘기를 딱 아주 열심히 교사로 봉사하고 참 열심히 섬기는 그런 두 청년입니다. 그런데 갑자기 목사님이 주례 살아가면서 예수 잘 믿고 살아. 그게 움찔하게 딱 보니까 바로 앞이니까 움찔하게. 그러면서 정신을 차렸는데 두 사람이 동시에 아멘 아주 합창했답니다. 합창을 하면서 동시에 그네들의 눈에서 눈물이 쭉 흘러내려요. 정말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그렇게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봉사도 열심히 해왔지만 그 순간 그 목사님께서 예수 잘 믿고 살아. 앞으로 너희들에게 이런저런 쉽지 않은 어려운 일도 많이 쓰고 그 부딪히는 일도 많이 있었고 순간순간 고비가 많이 올 것이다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잘 믿고 살아라. 그 말씀 앞에서 그냥 눈물이 쭉 흐르는 거예요.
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그 두 손을 성경 위에 올려놓고 또 기도를 했답니다. 축복 기도하는데 이 목사님이 그렇게 정말 눈물이 나더래요. 그러니까 뭐 목사님이 우니까 같이 우는 거예요. 그래서 결혼식장이라 완전 부흥이었다고 그 글을 올린 적이 있어요. 본 적이 있어요. 그러면 사진을 찍는데 남자는, 신랑은 울어가지고 눈이 시뻘겋고 여자는 울어가지고 눈이 어떻게 돼요? 시꺼머져요. 왜 시꺼먼지 아시죠? <laughs> 그 모습 다시 이렇게 단장하고 그 사진을 찍었다고 합니다. 우리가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. 잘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. 우리가 정말 삶을 살면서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내가 어떤 직분이 있고 내가 목사고 그런다 할지라도 정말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삼키고자 그렇게 찾는 사단은 잘 믿으려고 애쓰는 사람에게 더 공격을 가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럴 때마다 우리는 고통과 그 아픔, 고난 가운데 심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. 그렇지만 거기에서 주저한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아무런 일도 우리에게 나타날 수 없습니다. 오히려 그 고통의 골만 점점 깊어진다고 하는 얘기예요. 그 골을 메울 수 있는 것. 그래서 메울 뿐만 아니라 우리를 다시 한번 다음 자리로 옮겨줄 수 있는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얘기예요. 하나님의 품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 자리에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앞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옮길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요, 삶의 키, 승리의 키가 되어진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왜 그래요? 하나님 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하나님 품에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. 바로 그 자리에 또 뭐가 있습니까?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, 내가 고난의 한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왜 그렇습니까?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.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. 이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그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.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라고 하는 것, 내가 정말 하나님 예수님을 잘 믿는다라고 하는 것, 그것은 내가 이 첫째 아들처럼 내가 이렇게 잘했는데, 내가 이 정도 했는데 왜 나를 인정해주지 않냐고 자기 자랑 가운데 항변하는 그 삶이 아니라, 내가 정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내 자신을 돌아보면 볼수록 정말 그 냄새나는 그 죄의 모습, 그 허물의 모습, 그 모습을 가지고 정말 나는 살 수 없습니다. 한순간에 내가 고개 들면 살 수 없습니다. 내가 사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나의 나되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고백하며 그 발걸음을 순간순간 다시 하나님께 옮길 수 있다라고 하면은 바로 그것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는, 저와 여러분 가운데 다시금 소망으로, 다시금 새로운 힘으로, 은혜로 덮으시는 그 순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러한 삶들을 여러분 일상에서 매일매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. 내가 어떠한 일이, 아주 어려운 일이, 이런저런 고통이 그러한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그 상처가 왜 나만 겪냐고, 왜 나에게만 이런 아픔이, 이런 고통이 오냐고 항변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통해서, 그렇죠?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얼굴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그 자리로, 그 하나님의 품으로 다시금 그 발걸음을 옮기는 저와 여러분 삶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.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처음부터 순간까지 또 다치게 돼. 그 더 큰 문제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순간으로 여러분 기대하는 기회로 삼는 그러한 삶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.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런 거예요. 오늘 말씀 보면요, 39절 한번 보십시다. 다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39절 시작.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랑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. 지금 이 자리에 누가 있습니까? 이제 사도 바울이 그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가 그리스도의 되심을 선포하는 거예요. 선포하는 겁니다. 그런데 거기에는 첫째 아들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내가 이 정도면 잘했어. 내가 그래도 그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내가 잘 지켰고, 그 11조를 꼭 지켰고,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기도 했고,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정도면 잘했어 라고 자기 자랑을, 자기 행위를 자랑하는 그 유대인들이 있었던 반면에 하나님, 나는 죄인입니다. 나는 하나님 앞에 감히 얼굴도 들 수 없습니다. 저 구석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눈물로 기도했던 그 세리, 그 모습하고 그 말씀을 경청했던 그 이방인들, 하나님을 경험한 하나님 앞에 경건, 거기 뭐라고 말씀드리겠었죠? 그 이방인을 지난번에 뭐라고 여기 성경에 말씀하고 있었다고 그랬죠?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, 이방인 말합니다. 이방인이지만 내가 비록 죄인이고 내가 부족하고 그렇지만은 내가 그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. 그 사람들 앞에 말씀을 전할 때 그 첫째 아들 역할을 했던 유대인들은 그것에 대해서 시기를 합니다. 시기를 하는 거예요. 그렇지만 자기의 상처와 자기 아픔을 돌아보는 바로 그 메시지 앞에 그네들의 마음이 움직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. 내가 정말 혼자가 아니었습니다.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, 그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시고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이 내 지혜인 줄 알았더니 지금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. 그것을 고백하는 가운데 그 말씀 앞에 빨려 들어가는 그 이방인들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런 거예요. 모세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그 모든 일에 이 사랑 누굽니까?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은 이것이니라. 할렐루야. 저와 여러분 이러한 믿음 가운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내가 정말 이런저런 일을 인해서 그 몸이 만신창이 되어지는 그러한 상처와 아픔 가운데 산다 할지라도, 그 죄악 가운데 산다 할지라도 이 죄를 씻는 처럼 양털같이 씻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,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 보혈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이 순간도 다시 하나님의 얼굴을 쳐다봅니다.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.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갑니다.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내 자랑, 내가 이 정도면 됐어, 내가 이렇게 그래도 매주 주일 성수하고 십일조 드리고 내가 이 정도면 되지 않았어, 그렇게 스스로 자위하면서 그것이 무슨 뜻도 모르는 그 어리석은 유대인들 첫째 아들 그러한 어리석음을 범하지 아니하고, 내가 죄인입니다. 나는 하나님 보여줄 수 없습니다. 그렇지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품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후미진 곳, 파여진 곳, 상처난 곳 채우시고 메우시고 은혜의 하수를, 은혜의 강물을 충만하게 그 창일하게 넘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 땅 가운데 내 의로움으로 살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아무도 없어요. 내가 잘난 줄 알고 사는 사람 없습니다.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런 거로 그만 자기의 가문, 배경, 지식으로 살던 자위하던 사도 바울도 예수님 만난 이후로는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겨노라. 왜 그렇습니까? 그리스도 안에서 참 진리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내가 죄를 짓고 죄악 가운데 신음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매 순간순간 새롭게 부르시는, 새롭게 안아주시는, 새롭게 그 품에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, 그 하나님 사랑, 그 하나님 사랑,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날마다 승리합니다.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삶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여기서 단서가 있어요. 모든 사람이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. 오늘 이 본문에서도요. 이 본문에서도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습니다. 그렇지만은 그 첫째 아들, 그 유대인들에게는 그것이 뭔가 거리낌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시비합니다. 자기네 불만을 토로합니다. 그렇지만 그 말씀 때문에 그네들의 보는 것이 틀려지고, 그네들이 생각이 변하고, 그네들이 그 삶 속에서 소망 가운데 일어섰던 그 사람들은 누구예요? 만신창이 상처를 부여잡고 하나님께로 나왔던. 그래서 오늘 그 본문 말씀 있죠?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사람이 여기 온 시민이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들 얘기하는 것입니다. 상처투성이, 아픔이 있었던, 고통 가운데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별로 사람 취급도 받지 못했던 이방인들, 온 시민이 거의 다, 모두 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얘기예요.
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. 은혜의 복음이에요. 정말 내가 할 수 없지만 정말 나는 벌레와 같은 지렁이와 같은 그 벌레와 같은 그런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십자가 위에서 나의 그 모든 죄를 도말하시고 너는 내 것이다. 너는 내 것이다. 내가 너를 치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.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 은혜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요. 그래서 그것은 내가 고통 그 자체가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얻는 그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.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초대에 반응하는 하나님, 내가 죄인입니다. 그렇지만 하나님 내가 의지합니다. 하나님께 나갑니다. 바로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그러한 사람에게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너희가 세상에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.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이, 그렇죠? 믿음의 능력이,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 축복 임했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꼭 믿으시면 그러한 삶, 저와 여러분 삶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영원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죄인인 이 허물 많은 이 상처투성이